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정말 가성비 넘치는 차량은요, 정말 독일의 명차 5시리즈 520D 차량 한번 준비해봤고요. 바로 차량 소개부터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BMW 5시리즈 520D 차량 한번 준비해봤고요. 일단은 이 차량 제가 첫 번째로 준비한 이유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가성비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또 이 차량 앞쪽으로 보시면 M 범퍼로 드레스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특별한 메리트까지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이 차량 오늘 준비한 금액대 800만원대로 정말 저렴한 금액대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바로 차량 스펙 정리 먼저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최초 등록 2012년 3월에 등록된 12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17만 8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중고차 성능기록상 외판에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860만원, 860만원이라는 아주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저랑 같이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쪽 한번 봐주시면요, 일단은 이런 차량들이 가장 인기가 많은 색상 이 화이트 바디로 출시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또 위쪽으로 쭉 올라가 보면 맨 위에는 이렇게 선루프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어서 전면 유리 쪽도 한번 비춰드릴 텐데 좌우측에 크랙 나 있거나 틴팅 까진 부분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또 아래쪽 내려오면서 본넷이나 앞쪽에 범퍼 쪽 보고 있는데 좌우측 하단부까지도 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가운데 쪽으로 보이는 kidney 그릴 또한 이렇게 블랙 컬러로 맞춰놓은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좌우측으로 뻗어있는 헤드라이트까지도 백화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연히 아래쪽으로 전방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측면부로 넘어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 앞쪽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뒤쪽에 휀다까지 사선에서 봤을 때 역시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타이어 컨디션 확인해보면 전면부 타이어 컨디션 70% 이상 정말 넉넉하게 남아있고요. 이 뒤쪽 타이어 tread도 확인해봤을 때 뒤쪽 타이어 tread도 50% 정도, 절반 정도 남아있습니다. 이 뒤쪽으로 넘어와서 뒤쪽에 틴팅면 보여드릴 텐데 앞쪽과 마찬가지로 상당히 농도 짙은 모습, 깔끔한 틴팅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또 아래쪽 내려와서 트렁크 lid나 쪽 범퍼 쪽 보고 있는데 역시 좌우측과 하단부까지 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번호판 위쪽으로 후방 카메라, 범퍼 쪽으로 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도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차량도 안쪽으로 트렁크 공간감 정말 넓게 빠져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안쪽 내장재 확인해 봤을 때도 잔 스크래치나 오염들 없기 때문에 관리 컨디션까지 상당히 양호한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 이 뒤쪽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 휀다까지 반대편과 동일하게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520D 차량의 외관 컨디션 같이 확인해봤는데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옵션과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에 앞서서 먼저 시트 컨디션부터 한번 비춰드리고 있는데요. 일단 이 차량 12년식의 차량이지만 잔주름들 약간씩 제외하고 정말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 시트 아래쪽으로 봐주시면 이렇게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또 운전석 쪽 도어 트림 쪽으로 이렇게 1, 2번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바로 제가 이 차량 탑승해서 시동 한번 걸어보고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고요. 바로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당연히 이 차량도 이렇게 버튼 시동으로 이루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버튼 누르자마자 시동 깔끔하게 잘 걸려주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앞쪽에 핸들 만져봤을 때도 이 차량 디젤 차량이지만 안쪽으로 유입된 잔진동 정말 적기 때문에 정말 엔진 컨디션까지 최상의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위쪽에 상단부를 한번 봐주시면요. 이렇게 상당히 개방감이 좋은 선루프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 이렇게 열리거나 닫히면서 따로 레일에 걸리는 자극소리 없는 정말 깔끔한 컨디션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어서 위쪽에 상단부를 봐주시면요. 이렇게 눈부심 방지 기능이 있는 DGM 룸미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아래쪽 센터 fascia 부분 보게 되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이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잘 나와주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되면 각종 내비 이격식 버튼들과 좌우측으로 양쪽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 기능까지 모두 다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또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열선 시트 모두 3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굉장히 그립감 좋은 전자식 기어봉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 좌측편으로 드라이브 모드 버튼과 파킹 어시스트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가운데 쪽은 전자 파킹 기능, 오토 홀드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우측편으로 이렇게 iDrive 기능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바로 핸들 쪽으로 넘어서 핸들 컨디션도 비춰봐 드리면요. 핸들 가죽 부분에 사용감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우측편으로 볼륨 조절 버튼 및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 있고, 좌측편으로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핸들 뒤편으로 이렇게 전동식 telescopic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바로 앞쪽에 계기판 쪽으로 넘어와서 계기판 모습도 담아드리면 실주행거리 78,863km 주행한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따로 좌우측으로 경고등 떠 있는 거 하나 없는 깔끔한 계기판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어서 전면 유리 쪽도 한번 확인해 보면요. 앞쪽 유리 쪽으로는 이렇게 HUD 기능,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520D 차량의 1열 옵션과 공간감 먼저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2열 시트에 제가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 이 차량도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정말 넉넉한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바로 2열 시트 시트 컨디션 비춰봐 드리면 타고 내린 쪽에도 약간의 잔주름들 없이 정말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 또 시트 아래쪽으로 봐주시면 전좌석 모두 이렇게 코일 매트까지 깔면서 관리해 주셨기 때문에 관리 컨디션까지 상당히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머리 쪽 헤드 라이닝 쪽에도 좌우측 앞쪽까지 잔 스크래치나 오염들 없기 때문에 깔끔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 BMW 520D 차량의 실내 옵션과 공간감 모두 확인해 봤는데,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한 번 더 확인해보고 영상 마무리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520D 차량의 엔진 사운드까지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넷까지 개방을 해드렸고요. 바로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디젤음은 들려주고 있지만 굉장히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까지 잘 들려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 한번 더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BMW 5 시리즈 520D 차량을 한번 준비해봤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 2012년 3월에 등록된 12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17만 8천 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외판에 단순 변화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860만원, 860만원이라는 아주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보시는 저희 카성비 대표번호 전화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하게 많은 차종들 저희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요, 저희가 탁송거래 절차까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엔 저희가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꿀매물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